실전용 커트는 너무 빙빙 돌아갈 필요가 없이 직관적으로 딱 원하는 디자인을 빨리 뽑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. 위에서 아래로 중심축을 잡고 하나 둘 냈으면 뒤를 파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위에 층 내고 아래 층 내고 합쳐지는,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옆에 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뒤쪽은 이제 중심축을 이렇게 잡아놨기 때문에 위에까지는 잘려 있는 거고 여기는 안 잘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그냥 23mm로 쭉 여기를 향해서 올려주면 편하게 층을 낼 수 있어요. 완벽하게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가위로 옆을, 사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티컬로 넣어줘서 한 번 더 checking할 수 있어요. 커트 라인을. 자, 이렇게 쭉 보시면은 다운펌 한 대랑 펌 만 대랑 전혀 이질감이 없어요. 펌 만 대가 어디고 다운펌 한 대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뭐 제품 안 발라도 느낌이 괜찮아요.